어, 여기 제가 지금 나온 곳이 어디냐면요, 양주옥정신도시 더 퍼스트 오피스텔 어, 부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펜스 친 자리가 일 동 그리고 이쪽이 이 동이고요. 어, 저쪽 이쪽에 보이는 곳이 삼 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부지는 지금 뭐 정비가 잘 안 되어 있는데요. 주차장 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저쪽 앞쪽에 보시면 어, 지식산업센터 아, 일 차인데 거의 작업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어, 이쪽 오피스텔 부지 같은 경우에는 총 한 약 한 오백 세대 정도로 해서 어, 오피스텔이 올라가고요. 여기 오피스텔 주변으로 보시면 저 앞쪽이 어, 주민자치센터예요. 회천 사 동 주민자치센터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곳이 이제 삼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옥정 신도시에서 어, 북쪽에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 차량 지나가는 곳 보이시면 어, 양주 아이씨 쪽 톨게이트 쪽으로 이제 바로 빠져나갈 수 있는 제이 외곽순환도로 어, 출입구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저쪽 차량으로 계속 이제 가다 보면 덕정역이 나와요. 이제 GTX_C노선 이십오 년도에 이제 개통 예정인 그곳하고 이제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피스텔이 입주가 되면 바로 옆쪽에 지식산업센터가 있어서 어, 이쪽 지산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뭐 출퇴근하기에 가장 좀 가까운 거리에 주거지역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임대가 좀 많이 맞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뭐 열아홉 평, 열여덟 평, 열일곱 평 전용 면적으로 이렇게 이제 나올 예정이고, 이제 투룸에 투바스, 뭐 투룸에 원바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예정이고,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자료가 나오게 되면요, 어, 나중에 또 다시 이제 영상 한번 켜서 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센터가 지하에 있고, 그리고 거의 이제 이번 연도 이제 오월 달부터 이제 분양 예정이니까요. 조금 디테일한 사항 나오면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분양가가 어떻게 되냐인데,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한 삼억 한 중후반 정도로 어, 왔다 갔다 할 것 같으니까요. 어, 이쪽 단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쪽 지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한번 문의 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